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또훈련소TV 장산범 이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1175회차 많이 기다리셨죠? 오늘 교육훈련 시간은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울리는 대빵 교육훈련을 실시하겠습니다. 대빵 수동 5개, 대빵 친구 자동 5개로서 여러분들과 같이 교육훈련 열심히 해서 내 차는 내가 직접 몰아서 농협 앞마당에 주차시켜서 자, 포상후과금 타러 갑시다. 갑시다. 1175회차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울리는 대빵이 왔어요. 대빵에서 1등 한번 5개 잡아봅시다. 대빵 친구 자동, 대빵 친구 자동, 대빵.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울리는 대빵이 왔습니다. 대빵 친구 자동. 잘 한번 보십시오. 대빵. 여러분 1175회차 대빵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울리는 대빵 방송 시간이 미래의 반석을 세우는 시간이다 생각하면서 꼭 열심히 교육훈련 참가해서 이번 75회차에는 좋은 성적이 나올 수 있도록 계속 열공합시다. 그러면 오늘 마치겠습니다. 대한민국 방방곡곡을 한번 올려봅시다. 대빵 아웃.